삐딱 토크입니다. 삐딱한 삼관왕들이 풀어내는 삼관왕의 삐딱 삐딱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셜미디어 태희의 안태희 국장입니다. 아, 삼관왕의 삐딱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술 삼관왕 조동욱 충북도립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고시 삼관왕 최용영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네. 그 저희가 이제 오늘 할 얘기는 이재명 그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가 아 저희가 이제 방송할 때쯤 되면 누가 이제 결정이 나 있을 건데 저희가 볼 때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뭐 결선 없이 그 일 위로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 그걸 전제로 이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재명 경기지사, 이재명 후보의 승리 요인 뭐라고 보십니까? 제가 볼 땐 이렇게까지 한 방에 끝날 거라고는 사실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그 하나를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재명은 슬로건이 있어요. 이재명은 합니다.
음, 음,
그죠? 근데 이낙연 하면 뭐지?
음, 음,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사실은 비아냥거리는 쪽에서 잘못하는 거예요.
음, 음,
사실 이낙연 쪽에서 그런다고 이재명 쪽에서도 일부 인사들이 네거티브를 낙엽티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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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잘못된 행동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렇게 네거티브밖에 떠오르는 게 없다고 하죠. 근데 이낙연 후보한테 갖는 이미지 점잖고 안정적이고 그런 이미지인데 네거티브 쪽으로 너무 치우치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장점까지 좀 다 이룬 그런 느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그 이재명의 경쟁력에다가 이낙연 후보의 잘못된 선거 실패가 이게 겹, 겹쳐져서 이렇게 이재명 후보가 갔다?
전략의 믹스죠. 예, 예. 네네. 같이 겹친 거죠. 네. 네네.
어, 변호사님은.
이낙연, 저기 이재명 후보의 경쟁력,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민주당 지지 세력 내에서
네.
음,
범민주 세력 쪽에서 변화와 공정에 대한 열망이 그만큼 크다고 할까?
음, 음,
변화와 공정을 실질적으로 정책으로 만들고 그걸 추진할 사람이 누군가라고 했을 때 이재명밖에 없다.
음, 음,
이렇게 느껴서 이렇게 압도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대통령이 되는 유형이 우리나라에 보니까 변호사님 세 가지 중에 하나더라고요.
음.
하나는 자기 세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집단에. 그러니까 뭐 디제이라든지
와이에스.
어, 예.
와이에스라든지 박근혜라든지 이렇게 하면 정권 잡아요.
음,
또 하나는 저 사람 뭔가 치적이 있는 것 같아.
음,
예를 들어 이명박 같은 경우 뭐 청계천, 버스 중앙차선, 그리고 저기 이재명 같은 경우 경기도에서 뭔가 하나 하는 것 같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런 게 있거나.
음,
세 번째 유형은 뭐냐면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정치적인 이, 이 센스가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게 노무현, 음.
음, 아,
이재명 이렇거든요. 그러면 이재명 같은 경우는 치적에다가 정치적인 센스, 요게 두 개가 같이 있지 않았나.
음.
우리나라에 하여튼 대통령이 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그 중에 하나는 갖춰야 되잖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런 저희가 이제 또 자랑할 거리가 생겼습니다. 우리 잘 못 맞추는 삐딱토커들께서 <laughs> 저번에 아주 그냥 딱 맞춰가지고 저희가 저 자랑을 좀 했어요. 사실 호남 선거를 앞두고 어, 조심을 많이 했어요. 뭐 사실 전망도 사실은 막 뒤죽박죽이었는데 이 삐딱토커들이 예상하기는 호남 전체에서도 크게 승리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해서 그게 맞았는데, 그 충, 뭐, 맨 처음에는 뭐 충청 민심이 바로미터다라고 얘기하더니, 그 결국 또 가서는 뭐 호남이 워낙 많으니까 그 호남 민심이 이제 결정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호남 민심이 왜 이렇게 이재명에게 확 쏠렸을까요?
저희가 봤을 때는 호남이 옛날처럼 자기 지역 사람이라고 밀지는 않아요. 그분들 굉장히 좀 머리 수준이 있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음,
그냥 선택적 지지를 한 거죠. 될 만한 사람 민다.
음, 음,
음, 전략적 선택을 했을 그것도 있고.
그리고, 네네. 그리고 제가 광주를 내려갔었어요. 그
음.
오, 왜
토요일 날.
뭐, 저 경선할 때,
내려가셨어요?
네네, 경선할 때.
어,
왜요?
아니, 저희 취재하려고 저기 케이비교.
음, 대신, 아, 예.
<laughs> 네.
명예기자로서, 어, 어.
네네, 명예기자로서. 갔는데 벌써 이 양쪽이 들고 있는 그 피켓이 달라요.
음, 어,
이재명 쪽은 for one team. 이렇게, 예, 예, 원팀이고 저쪽은 지켜줄게.
완팀, 음,
아, 그러니까 저기 이낙연 쪽은 지켜줄게.
지켜,
예, 그러니까 벌써 이재명 쪽은 이긴다라고 보는 거예요, 벌써.
지켜줄게. 어,
그래서 사실 뭐 백이십이 표를 이낙연 후보가 이겼지만 사실상의 참패죠.
음. 그 전남 광주에서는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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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실상의 참패죠.
그런 이제 전략적인 그 선택이 그 뭐라고 할까요? 그게 어떤 기대, 아, 아, 이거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겁니까? 아니면 경쟁력에 대한 어떤 신뢰?
저는, 저는 뭐 경쟁력이나 본선 경쟁력이 뭐 전략적 선택이겠죠. 뭐 그렇게 선택한 면이 작용한 것도 맞지만 그 이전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변화와 공정에 대한 열망이랄까?
음, 음, 음,
그것이 호남 지역에서 똑같이 작용한 것 같아요.
음,
우리 사회에서 뭐 갑질이나 취업 불안이나 무슨 채용 비리나 이런 게 너무 만연화돼 있잖아요.
음,
그동안 계속 뉴스도 터지고 사건화되고 했는데 이런 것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다.
음.
이런 것이 호남민들도 똑같이 공감을 하지 않았던 것인가. 이낙연한테는 그런 모습을 보기가 힘들었었거든요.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뭐 정, 정치인은 크게 했으나,
과감하게 정, 아까도 말씀드린 과감하게 정책을 만들고 과감하게 정말 추진할 수
네, 네.
음, 음,
있는 사람. 이런 열망이 좀 반영이 된 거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그 외엔 전략적 선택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호남에서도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닐까.
음, 음. 뭐 대선 후보가 됐다고 해서 대통령이 된 건 아니, 아니니까요. 그리고 지금 대장동이 그 뉴스의 대장이에요, 요새. 네. 그래서 앞으로는 대선 후보로서 역할을 이제 계속 해야 될 건데, 이런 대장동 의혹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사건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건 앞으로 이재명 후보 쪽은 어떤 전략을 취해서 나가야 할까요?
정면 돌파할 거고, 다만 이제 시장으로서의 세세한 것까지 체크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과를 좀 해주면서 그렇게 가겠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방송하는 지금까지는 에이 정말? 뭐 몰랐을까? 아, 먹은 게 없을까? 뭐 이런 이제 의구심이 마음 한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음. 방송에 보면 이게 자세히 보면 별 내용은 아닌데 마치 뭐가 엄청나게 있을 것처럼 커넥션을 뭐 하고.
그것을, 그것을 검찰에서 빨리 그 가타부타 결정을 내려야 되겠죠.
음,
진짜 뭐 알고 있으면서 묵인 방조해도 사법적인 처벌은 되는 거니까 묵인 방조한 건지 아니면 실제 그 이익을 배분 받은 건지 그런 거를 검찰에서 조속히 밝혀내야죠.
음, 음, 음,
그리고 그에 대한 결론을 내놔야지만 되는 거죠.
음,
일단 뭔가 책임을 물을 때, 책임을 물을 때, 그 요즘 많이 많이 말이 나오잖아요.
음,
책임 가지고 얘기 나올 때, 뭐 도의적 책임 있고, 그 다음 단계가 정치적 책임, 그 다음에 사법적 책임.
음, 음,
이거는 뭐 따질 일이 아니에요. 사법적 책임은 법적으로 아예 다 남이 판단해 주는 거니까.
네, 음, 음,
정치적 책임이라는 거는 책임을 지라고 할 때는 사퇴나 뭐 이런 거잖아요. 지금 현직에서 물러나거나 이런 문제고, 후보 사퇴를 하거나.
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소리 같고, 결국 도의적 책임인데, 도의적 책임이라는 건 관리 책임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유감 표시나 사죄 표시,
그렇죠.
음, 음,
예, 예, 예.
사과 표시하는 건데, 일단은 수사기관에서 아무것도 내놓지 못한 상태에서는 당사자 말을 따르는 게 맞죠.
아, 그리고 오늘도 뭐 성함이 누구?
음,
박수영 의원? 그 뭐, 오, 뭐 오십억 클럽 뭐 여섯 명 그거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오십억 클럽, 오십억씩 주기로 했다는 사람이 뭐 여섯 명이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그분들도 보면 다 박근혜 시절에 한가닥 했던 분들 아닙니까?
음,
<laughs> 그리고 뭐 몸통이라고 그러는데, 음. 그럼 깃털이 보니까 다 국민의힘하고 관계된 분들이에요?
음, 음,
아니, 그러면 깃털하고 몸통하고 <laughs> 하나는 민주당이 하나는 국민의힘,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재명이 몸통이라면 지금 나오는 기, 깃털, 깃털들이 전부 민주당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이어야 이게 말, 말이 논리가 맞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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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털면 털수록 지금 나오는 게 깃털들은 국민의힘이잖아요.
그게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듯이 이걸 다 공공개발로 하려고 했는데 그때 워낙 반대가 심해서 절반밖에 못했고, 그래도 그게 당초 성남시가 가져올 이익의 열 배도 넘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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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그 저 국민의힘에서는 특검 가자 해가지고 추석 때도 보니까 다 일 인 시위 이렇게 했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뭐 민주당 측에서는 검찰 지금 수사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빨리 끝내라, 어, 확실하게 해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검찰 수사와 특검의 관계, 이게 그게 정치적으로 유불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까?
특검이나 국정감사, 국정조사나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정치적 공세로 훨씬 더 유리하죠.
음, 음, 음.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검찰 수사는 기본적으로 그 내부적으로 하는 수사잖아요. 그렇죠?
네,
검찰은 정부 소속이잖아요.
음,
그럼 준사법기관은 하지만은 정부 소속이기 때문에 비밀 준수도 있고 외부의 공표를 확실히 구속영장이 들어갈 때까지 발표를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치 공세를 할 수가 없어. 시작하는 순간에 어, 더 이상 사법 결과를 지켜보자, 수사 결과를 이, 이 얘기밖에 못 하는 거잖아요.
아, 음, 그렇죠. 수사 중이라 말할 수 없다.
그렇죠.
<laughs> 그게 이제 답이 되겠네요.
어. 예.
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 그러면 이것이 뭐 검, 저 뭐지, 특검을 받아들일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결국은
그러니까 그 죄가 있어서 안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그런 사실은 사실은 없는데 자꾸 정치 공세를 쓸 것 같으니까 이제 선거 앞두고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음. 네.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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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산전수전은 다 겪은 이재명 후보도 상당히 이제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전략을 취할 것 같습니까?
그럼 뭐.
뭐 아까 김 교수님 말씀하셨
총체적으로 그냥 쫙 밀고
예,
그렇죠.
나가는 겁니까?
예, 예,
국민만 보고
당당하게 하던 대로 가야죠.
당당하게, 예, 국만 보고, 예.
설득을 하고. 음.
이거 뭐 본인이 관리 책임진다, 잘못한 건 맞다라고 뭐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런 건 인정하죠, 쿨하게. 예.
그러니까 옛날하고는 좀 언론 상황이 다른 게 옛날에는 센 언론사 몇 개가 싹 떠들면 그걸로 쫙 이렇게 갔잖아요. 요새는 국민들이 그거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이게 만약에 이재명 지사가 경, 저기 대선 후보가 아니라도 마찬가지예요.
음.
만약에 성남시장 남아있다라고 그래도 어, 도의적으로 내가 자, 관리 잘못한 건 맞다라고 하지 그걸 사퇴할 일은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똑같이 대선 후보라서 특별히 저기 한 건 아니에요. 어떤 정치인이 부하 직원이 잘못을 한 거 보고 아, 나 도지사 간둘래, 시장 간둘래, 그만두겠다.
음.
이런 시장 도지사 본 적 없잖아요.
그리고,
계속 불려가야 되고 또 그런
예, 예.
음, 그리고 보니까 그 도지사도 그만두지 않는다면서요? 그 저 국정감사 할 때까지? 그런 것도 하나의 그런 당당한 전략입니까?
그렇죠. 예, 당당하게. 예, 예.
음.
떳떳하게 받, 받겠다, 그거는.
물어라, 대답하겠다.
예, 못하겠다, 다 하겠다. 저는 사실 제일 우려하는 게 그건데, 경선이 끝나도, 자, 우리 원팀 돼서 간다.
음. 음.
이래야 되는데, 끝까지 아마 대통령 선거 전까지 혹시 뭐 하나라도 좀 터지면 사퇴하면 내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지 않을까 싶은 게 가장 걱정이에요.
음.
그럴 일도 없을 건데 그런 신랄 같은 희망을 갖고 끝까지 협조 안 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느냐.
이제 마지막으로 이재명 후보에게 어, 충고, 우리 삐딱 토커들이 또 충고도 한마디씩 해주시죠. 뭐 어떻게 좀.
변호사님 좀.
우리가 중도라고 그러잖아요. 정치적으로 중도로 보면 양쪽에 급진 세력들이 있고 가운데 온건한 거 이렇게 중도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그동안에 대선 후보나 이런 사람들이 중도 외연 전략을 칠 때 온건한 이미지, 포용적인 이미지 보려고 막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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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사실.
음.
중도라는 거는 급진 세력 속에 온건한 이미지가 아니라 사실은 진보 보수 있고 좌우가 있고 그 사이에 있는 사람 스윙부터예요.
음. 음.
진보도 갈 수 있고 보수도 스윙할 수 있는 사람이지.
음. 네.
이 스윙하는 걸 잡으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따라가.
확실한 메시지, 확실한 돌파력, 확실한 추진력이 있어야 돼.
아, 확실한 말.
그래 잡지 스윙, 스윙부터들을.
음.
이재명 지사의 전략은 그 앞으로도 과감한 정책, 과감한 추진력.
그렇죠.
음.
이것을 보여줘야지 스윙하는 걸 잡지. 이낙연처럼 어설프게 온화한 이미지, 포용적인 이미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그 사이다가 돌아와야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죠?
예, 예.
어.
네.
그러니까 사실, 네.
그래야지 중도층을 잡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정권 교체를 원하는 게 오십육 퍼센트예요.
음. 네.
더 많아요, 정권 유지보다.
예, 예.
근데 이재명 후보가 경쟁력을 갖는 게 지금 변호사님 말씀처럼 정권 재창출의 이미지도 갖지만 그러한 사이다적인, 그다음 일을 추진한 이런 음.
음.
부분이 정권 교체 이미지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좀 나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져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식 사이다 정권 교체.
그렇죠.
아, 이런 전략을 취해라. 라는 게 이제 우리 삐딱토커의 충고입니다. 뭐 그렇게 잘 하실지. 아, 저희 방송 봐요?
근데 우리, 우리 말,
어,
그거, 그렇죠, 그렇죠.
우리 말이 맞은 적이 거의 없던 건데, <laughs> 그죠?
봅니까? 어, 아니 뭐 피드백이 없어서 방송을 안 보는지 안 보는지. 근데 그나저나 어쨌든 후보가 되면 삐딱토커 한번 특별 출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뭐 하시겠죠. 뭐 당연히.
어, 하시, 하시도록 제가 전권, 전권을 드릴 테니까 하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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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삐딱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